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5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15장 1절에서 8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하늘에서 크고도 놀라운 또 다른 표징을 하나 보았습니다. 일곱 천사가 일곱 재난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은 마지막 재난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그것으로 끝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또 불이 섞인 유리바다와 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 유리바다 위에는 짐승과 그 짐승 우상과 그 이름을 상징하는 숫자를 이긴 사람이 하나님의 거문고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주 하나님 전능하신 분 주님께서 하시는 일은 크고도 놀랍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주님, 주님의 길은 의롭고도 참되십니다. 주님, 누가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누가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지 않겠습니까? 주님만이 홀로 거룩하십니다. 모든 민족이 주님 앞으로 나와서 경배할 것입니다. 주님의 정의로운 행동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 뒤에 또 내가 보니 하늘에 있는 증거의 장소인 장막 성전이 열리고 그 성전으로부터 일곱 천사가 일곱 재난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들은 깨끗하고 빛나는 모시옷을 입고 가슴에는 금띠를 띠고 있었습니다. 또 네 생물 가운데 하나가 영원 무궁하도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 채운 금대접 7개를 그 일곱 천사에게 주었습니다. 성전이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에서 나오는 연기로 가득 차게 되니 그 일곱 천사의 일곱 재난이 끝나기까지는 아무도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영적 깨달음을 경험하고 깨뜨림의 복된 시간 되길 바랍니다. 요한계시록을 이해하는 중요한 핵심 중 하나는 이 요한계시록 책이 구약의 이미지와 이야기에 뿌리를 두고 있다라는 것을 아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요한계시록 15장은 출애굽 이야기의 패턴을 잘 따르고 있습니다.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의 압제 아래서 고통당하고 있을 때에 모세를 통해서 구원받은 이야기를 잘 기억하고 있지요. 하나님은 파라오에게 10가지 재앙을 내립니다. 마지막에는 홍해를 가르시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압제당하는 이집트에서 건져내십니다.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노래를 부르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 패턴이 잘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 일곱 재앙이 준비되고 있는데요. 이것은 이집트에서 10가지 재앙이 내린 것을 연결시킬 수가 있습니다. 성도들이 불이 섞인 유리바다 위에 서 있습니다. 홍해를 상기시키죠. 그리고 그들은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릅니다. 출애굽기 15장에 나오는 구원의 노래를 반영하는 겁니다. 이 구조는 우연이 아니고요. 요한이 의도적으로 출애굽 이야기를 활용해서 더 큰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하나님께서 과거에 이스라엘을 그 압제에서 구원하셨던 것처럼 마지막 때에 당신의 백성들을 이 환난의 때, 환난의 자리에서 최종적으로 구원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놀라운 부분 중에 하나는 2절에서 4절입니다. 마지막 재앙이 시작되기 직전에 우리는 승리한 성도들이 찬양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들 누구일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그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긴 사람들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그 당시 요한계시록을 받는 시대 상황 속에 있는 성도들에게 중요한 의미가 됩니다. 로마 제국 하에서 그리스도인들은 황제 숭배를 거부한다는 이유로 엄청난 핍박을 받았습니다. 요한은 그들에게 말하고 있는 거죠. 비록 지금은 고난을 겪고 있지만 신실함을 지키고 끝까지 신앙을 놓지 않는 자들에게는 궁극적인 승리가 올 것이다. 하나님 앞에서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될 것이다 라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겁니다. 이 메시지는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중요한 적용점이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와 하나님의 가치가 충돌될 때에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됩니까? 우리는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그 큰 이야기에 속한 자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승리한 자들이 부르는 노래의 내용을 살펴보면 주님께서 하시는 일은 크고 놀랍습니다 라고 노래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길은 의롭고 참되다라고 노래하죠. 그리고 모든 민족이 주님 앞에 나와서 경배할 것입니다 라고 노래합니다. 이 노래에는 하나님의 주권과 공의와 그리고 궁극적인 승리가 담겨 있습니다.
주목할 것은요, 이 노래가 과거형이 아닌 현재형으로 불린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재앙이 아직 시작되지 않았지만 승리는 이미 확정된 것으로 간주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승리를 경험하는 자들입니다. 신앙의 시선으로 볼 때에 아직 보이지 않는 것을 이미 실현된 현실로 보는 겁니다. 장차 우리가 마지막에 승리할 것이지만 그 승리는 오늘, 현재, 지금 경험하는 것입니다. 5절에서 8절 말씀에 보면 하늘의 성전의 모습이 나옵니다. 하늘에 있는 증거의 장소인 장막 성전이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구약의 성막과 성전을 가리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언약의 상징인 장막과 성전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서 일곱 천사들이 나온다라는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가오는 심판이 하나님의 거룩한 공간에서 직접 나온다는 거죠. 하나님의 공의와 언약에 기초한 심판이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천사들의 모습을 보면 깨끗하고 빛나는 모시옷을 입고 가슴에는 금띠를 둘렀습니다. 이 묘사는 우리가 요한계시록 1장을 시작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떠오르게 합니다. 천사들이 예수님의 권위를 대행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죠. 마지막으로 성전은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에서 나오는 연기로 가득 찹니다. 일곱 천사의 일곱 재난이 끝나기까지 아무도 성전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오늘 8절 말씀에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할 때에 인간은 그 영광의 장소에 아무도 들어갈 수가 없죠. 이 표현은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인내에도 한계가 있고 최종 심판은 불가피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오래 참고 기다리셨지만 이제 심판의 때가 다가왔다라는 겁니다. 이 본문이 오늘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세 가지를 함께 살펴보고 싶은데, 첫 번째는 하나님 나라의 정의입니다. 이 심판 장면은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측면, 정의를 드러냅니다. 하나님은 불의와 악을 영원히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참아주고 인내하고 기다리시지만 모든 것을 바로잡을 때가 온다는 겁니다. 사랑의 하나님과 함께 심판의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사랑의 하나님과 심판의 하나님은 대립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반드시 정의를 요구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불의와 타협하지 않죠. 만약에 하나님께서 불의와 악을 최종적으로 심판하지 않으신다면 그것은 좋은 소식이겠습니까? 그 불의의 압제 안에 신앙을 지켜나고 의롭게 살려고 고난당한 자들에게 희망은 어떤 것입니까? 불의가 끝나고 그 의가 드러나는 거예요. 의에 대한 칭찬과 불의에 대한 심판이 있어야 그것이 복음인 겁니다. 오늘 불의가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심판자이신 하나님을 반드시 증거해야 되고 불의한 자들이 그 하나님 앞에 자신의 불의를 내려놓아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승리를 보게 됩니다. 불이 섞인 유리바다 위에 선 성도들은 이미 승리의 노래를 부르고 있죠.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승리가 이미 확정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 통해서 승리를 완성하셨습니다. 그 승리가 예수님만의 승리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의 승리입니다. 그분을 구주로 모시고 우리도 십자가를 통과하고 부활을 통과한 자로서 승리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얼마나 큰 소망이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직면하고 있는 어떤 어려움과 도전 앞에 굴복하지 마시고, 이것이 마지막이 아닙니다. 그걸 잘 통과하면 우리 주님께서 경험한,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승리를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곳에서, 이 땅에서 이기는 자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그 표현이 자주 나오죠. 이기는 자. 이미 우리는 승리한 자입니다. 장차 승리할 것이지만 오늘 현실에 승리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현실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나는 어떤 삶의 자리에서 승리해야 되는가? 무엇을 이겨야 되는가? 나를 공격하는, 나를 유혹하는 나의 어떤 도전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나가야 되고 어떤 승리를 경험해야 되는가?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승리를 확정지으셨고 그 승리의 자리를 우리를 초청하시는 거예요. 초청에 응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날마다 이기는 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예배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중심에는 예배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승리한 성도들이 무엇을 하죠? 그들은 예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져줍니다. 우리의 예배는 어떠한가? 라는 질문입니다. 우린 진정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거룩하심과 공의로우심을 인정하면서 예배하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단지 감정적인 예배에 치우치지 않는가, 형식적인 예배에 치우치지 않는가, 그냥 반복되는 패턴으로만 그치지 않는가입니다. 요한계시록 15장의 성도들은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릅니다. 이것은 구약과 신약, 율법과 복음의 조화를 이루는 겁니다. 모세의 노래는 구약의 노래죠. 어린 양의 노래는 신약의 노래입니다. 그럼 진정한 예배는 하나님의 모든 이야기를 통틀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겁니다. 우리의 예배가 이런 종합적인 고백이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한다, 하나님을 노래한다. 우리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 안에서 역사하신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역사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 모든 것을 주관하신 하나님께 주권을 올려드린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십시다. 과거에도 현재에도 오늘에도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요한계시록 15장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나는 어떤 이야기 속에 속해 있는가? 세상이 써내려가는 이야기 속에 속해 있는가? 하나님이 써내려가시는 그 구원의 스토리 안에 내가 속해 있는가입니다. 일시적인, 유한하고 허무할 수밖에 없는 세상에 속해 있지 않고 영원하면서 계속되는 그 하나님의 영원한 이야기에 속해 있어야 되겠습니다. 신실함을 지킨 자들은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나는 과연 오늘 나의 영적 도전 앞에 신앙의 신실함을 지키고 있는가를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야기는 승리로 끝이 나게 됩니다. 우리의 이야기도요, 승리로 끝이 나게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각자의 이야기를 써가고 있습니다. 각자의 이야기를 써갈 뿐만 아니라 우리 함께 모여서 우리 공동체의 이야기를 써가고 있어요. 그 이야기에는요, 기승전결이 있잖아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사실은 하나님의 이야기의 클라이막스, 절정에 이르는 부분이에요. 절정으로 갈 때에 사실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과 반전을 경험하잖아요.
클라이막스는 무엇입니까? 영원한 승리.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스토리에도, 여러분 인생의 걸음에도 이런 기승전결, 결론은 승리예요. 그 과정에 우리는 여러 가지 상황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 상황 속에서 전혀 낙심하지 않고, 아니 완전히 절망하지 않고, 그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과 절망적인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어디로부터 올까요? 하늘로부터 오는 거예요. 사실 하늘로부터 오늘 본문에 보면 재난과 심판과 구원과 은혜가 함께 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저와 여러분에게는요, 이것이 은혜의 노래가 되는 겁니다. 끝까지 이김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